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자산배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산배분이 무엇인지 알기 쉽게 하기 위해서 가치투자와 비교를 해봤는데요. 가치투자는 투자 전략이 내재 가치보다 가격이 낮은 주식을 사서 가격이 가치에 수렴하는 매도하는 전략을 사용하죠. 반면에 자산배분은 상관관계가 낮은 자산들을 편입한 후 비중을 맞추는 게 투자 전략입니다. 가치투자 같은 경우는 투자 아이디어가 첫 번째로 기업의 가치는 측정이 가능하고 장기적으로 기업의 가격은 가치에 수렴한다는 게 투자 아이디어예요. 그래서 기업의 가치보다 가격이 낮은 기업을 사서 가치에 수렴하면 파는 과정에서 수익이 발생해요. 하지만 자산배분의 투자 아이디어는 우상향하는 상관관계가 낮은 자산을 rebalancing, 편입 비중을 조절을 하면은 그 행위만으로도 수익이 가능하다는 게 투자 아이디어입니다. 가치 투자의 리스크는 객관적으로 기업의 가치를 측정이 가능한가, 그리고 장기적으로 기업의 가격은 가치에 수렴하긴 한데 이 장기적이라는 게 주관적인 표현이기 때문에 이 장기적이라는 걸 버틸 존버 멘탈을 보유하고 있느냐, 이게 리스크가 되겠고요. 자산 배분은 편입한 자산이 우상향을 지속하는가의 여부, 그리고 편입한 자산들이 낮은 상관관계가 계속 지속하느냐 여부가 리스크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상관관계가 낮다는 것은 한쪽이 오르면 다른 쪽은 내린다. 그 역도 성립하게 한쪽은 내리면 다른 쪽은 오른다. 그게 상관관계가 낮다는 것입니다. 자산 배분을 하기 위해 준비물은요. 첫 번째로 가격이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면 좋고 적어도 하향하지는 않는 자산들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그 자산들의 상관관계가 낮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 1번, 2번이 모두 성립하는 자산들을 rebalancing, 즉 비중 조절을 하면 그 행위만으로도 수익이 창출 가능합니다. 이 행위만으로 수익이 창출하다는 것을 보기 위해서 제가 자산배분 게임을 한 개 만들었는데요. 첫 번째 배팅 A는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25% 수익, 동전을 던져서 뒷면이 나오면 20% 손실인 게임이고요. 배팅 B는 반대입니다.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20% 손실, 동전을 던져서 뒷면이 나오면 25% 수익입니다. 체크 포인트는 배팅 A와 배팅 B는 기대값이 1이에요. 그리고 배팅 A와 배팅 B는 상관관계가 마이너스 1입니다. 매우 낮습니다. 완전히 반대로 움직이니까요. 그러면 이 게임에서 절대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해요. 기대값이 1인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그것이 바로 자산배분이고요. 자산배분 게임 이 진행 방식을 말씀드리면, 이 시작한 이게 돈의 베팅 금액이고요. 이 동전은 1회차, 2회차, 3회차 가면서 동전이 앞, 뒷면 이런 식으로 앞면이 1이고 뒷면이 0인 이런 식으로 계속 게임을 진행해 나갑니다. 확률은 50%이고요.
베팅 A는 100원을 걸고 시작해서 1회차에 앞면이 나왔으니 25% 따고 2회차에 0이 나왔으니까 뒷면이 나왔으니까 20% 잃고, 이런 식으로 이제 따거나 잃은 돈을 계속 베팅을 A에 계속 하는 경우입니다. 베팅 B는 마찬가지로 베팅 B에 첫 돈을 걸고 이기든 지든 계속 거기다 계속 거는 거예요. 다시 거는 거예요. 베팅 A 플러스 B는 베팅 A와 베팅 B에 반반씩 거는 거예요. 그렇게 쭉 가는 거고요. 반면에 자산 배분은 맨 처음에 베팅 A와 베팅 B에 50원씩 걸어요. 그리고 게임이 1회차 게임을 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승패가 결정이 나겠죠. 그럼 이 승패 결정한 것을 다시 rebalancing을 해요. 절반씩. 그 다음에 또 베팅을 해요. 그 다음에 또 rebalancing 해요. 베팅을 해요. rebalancing 해요. 요거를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그때 결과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 자산 배분 게임의 결과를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베팅 A와 베팅 B는 완벽하게 서로 반대로 움직이고 이 사건의 경우에 베팅 B가 베팅 A보다는 훨씬 나은 성과를 보여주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제 기대값이 그렇게 높지는 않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자산 베팅 A와 베팅 B를 단순 더하기 평균한 베팅 A 플러스 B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자산 배분은 변동성이 적고 자산 배분을 함으로써 수익이 꾸준히 창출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매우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드릴 건데요. 심지어 자산에 아무런 펀더멘털이 없더라도 동전 던지기의 경우는 기대값이 1이었죠. 상관관계가 낮은 자산들을 자산 배분을 하는 행위에서 수익이 창출됩니다. 따라서 자산 배분 전략은 가치 투자와는 완전히 다른 투자 방법이고 이를 명심해야 합니다. 가치 투자는 자산의 가격이 가치에 수렴하는 과정에서 수익이 발생하는 거고요. 자산 배분은 상관관계가 낮은 두 자산의 가격이 변동했을 때 그 자산들을 rebalancing하는 행위에서 수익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워런 버핏이 이제 좋지 않은 이건 투자 자산이 아니라는 금이 자산 배분에선 사용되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주식과 채권이 둘 다 망했을 때는 금이 좋아지거든요. 금이 주식과 채권 둘 다에 대해서 상관관계가 낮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자산 배분하는 행위에서 수익이 발생하는가? 이 다 모든 게 가정으로부터 시작하는 거고요. 오른 건 언젠가 내리고 내린 건 언젠가 올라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 가정에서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가치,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자산을 편입한다 그랬잖아요. 또는 적어도 내리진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내린 건 언젠가 오르고 급하게 오른 건 언젠가 내려요.
그리고 오른 걸 팔고 내린 걸 사는 게 어떻게 가능한가? 상관관계가 낮은 자산들이 편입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한 자산이 오르면 다른 자산은 내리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고요. 그리고 그렇게 오른 걸 팔고 내린 걸 샀기 때문에, 그리고 오른 건 언젠가 내리고 내린 건 언젠가 오르기 때문에 오른 게 내릴 때 이미 팔아버렸기 때문에 타격을 덜 받고, 내린 게 오를 때 많이 사놨으니까 많이 먹어요. 여기서 수익이 창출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자산배분 투자의 장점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그다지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한 달에 한 번씩 rebalancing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바쁜 사람에게 적합하고 그다지 공부를 할 필요도 없어요. 그래서 초보자들에게 매우 적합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변동성이 낮아서 멘탈이 약한 사람들한테도 저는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단점도 존재하는데요. 첫 번째로 재미가 없어요. 이게 한 달에 한 번씩 rebalancing만 하면 되는데 괜히 맨날 막 그 가격 변동 보다가 그거 보고 찝쩍거리다가 이제 망하게 되고요. 직관에 저항해야 돼요. 아마존은 계속 오를 것 같은데 이걸 팔고 계속 내릴 것 같은 미국채를 사야 돼요. 자산 배분을 하려면. 근데 이게 직관에 이제 반하거든요. 그 다음에 상대적 박탈감을 느낄 수 있어요. 단기간 크게 먹는 사람들 보면 배가 아파요. 그리고 가치 투자보다 변동성은 낮지만 장기 수익률은 다소 떨어져요. 이게 아까 전에 그 랜덤 함수를 계속 돌리다 보면 요런 베팅 결과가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이런 경우에 막 베팅 B 같은 경우에 여기서 막 엄청나게 먹는데 자산 배분은 그냥 꾸준히 가는 거거든요. 변동성이 적고. 그래서 이때는 상대적 박탈감을 가질 수 있고, 이제 이 자산 B를 이걸 계속 사야 되나라는 이제 또 이 직관에 저항해야 되는 이 구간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정이 무너지면 망해요. 가정이 우상향하는 상관관계가 낮은 자산들이 편입한다는 거였는데 그 자산들이 우상향하지 않거나 상관관계가 낮지 않을 경우에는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예, 이렇게 자산 배분에 대해서 이제 개요를 설명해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자산배분 전략에 실제로 사용되는 자산의 종류, 그리고 분산 투자가 자산 배분이 아닌 이유, 그 다음에 개인이 실행 가능한 자산 배분 전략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살펴볼 거고요. 추천서적으로는 마법의 돈 굴리기와 할 수 있다 퀀트 투자를 일단 추천드립니다. 사실 저도 이걸 보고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이상입니다. 끝!